네, 안녕하십니까. 네, 하이엔드투자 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예, 오늘은 켐트로닉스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켐트로닉스 흐름 좋았는데요. 어, 오늘 또 좋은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이따 잠깐 살펴보고요. 자, 오늘 코스피 또 코스닥 종합 잠깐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네, 흐름 좋았죠? 플러스 일 점 이삼, 코스닥 이 점 오. 네, 오늘 코스피는 기관, 기관이 좀 적극적인 매도 들어왔고요. 코스닥은 또 반대로 외국인들이 매, 아, 기관이 매수를 했고요. 코스피. 자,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상승 종목은 자, 코스피가 칠백십이, 그 다음에 코스닥은 천이백육십오 종목이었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아주 흐름이 좋았죠? 예, 오늘, 어, 예전, 저번 주 월요일 날, 예, 반등 이후에 오 거래일 그 다음에 조정을 주었고, 오늘 육 거래일 만에 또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건강한 조정이었어요. 네, 아름다운 조정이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차트를 보면 코스피, 예, 주봉의 십일선, 일봉의 십일선 깔끔하게, 예, 안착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예, 흐름이 아주 지금 좋은 모습이고, 또, 예, 거래량도 보시면, 예, 아주 괜찮았다. 내일도 좀 좋은 흐름으로 이어갈 것 같습니다. 코스닥도 좀 볼게요. 코스닥도 보면, 근데 코스닥은 조금 약합니다. 주봉이 십일선 밑에, 일봉도 십일선 밑에 있어요. 자, 분봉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삼십 분봉의 노란색 선 위에 있어서 그래도 오늘 좀 의미가 있는 날이었고, 좋은 건 거래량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 같고, 더 조-, 어, 더 바람이 있다면, 예, 일봉에서 십일선 위에 안착이 되면 내일은 좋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볼게요. 자, 켐트로닉스 뉴스가 나왔는데요. 자, 자, 켐트로닉스 삼 분기 영업이익이 육십사억 원 예상치를 상회했다고 나왔습니다. 와, 네, 그리고 자, 흑자로 흑자 전환했다. 삼 분기가 이렇게 또 지난 삼 분기 적자를 냈던 순이익은 지난 삼 분기 이십삼억 육천팔백만 흑자로 흑자 전환했다고 나왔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회사가 점점, 예, 성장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흐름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연봉, 예, 월봉, 자, 모두 십일선 우에, 그쵸? 십일선 우에, 일봉도 십일선 우에, 그리고 이 노란색 선 우에, 그리고 노란색 선도 돌파하고 나서의 이 지지가 있었고, 오늘 이 모습은 또 거래량도 너무너무 좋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예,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 주봉, 어, 일봉의 이 십일선 여부, 어, 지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계속 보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자, 새롭게 지-, 진입하실 분들은, 자, 조정 줄 때, 예, 십일선 라인을 확인하시면서 조정 줄 때 여러분 들어가시면, 예, 켐트로닉스로 여러분들 또 좋은 수익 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하셨고, 예, 어, 제 프로필 보시려면은 또 이 영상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시고 저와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매일 오전 열 시 십 분부터 열한 시 이십 분까지 예, 한국증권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고, 또 그 외의 소통은, 어, 카톡 채널 있습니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고 예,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일일일일이에요. 들어오시면 저하고 또 실시간 소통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여러분 저와 함께 또 좋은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도 참고해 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